목표 달성을 위한 리더의 8가지 역동성입니다. 적어도 정상적인 리더라고 하면은 그 리더라고 하는 그 위치가 축복의 자리임과 동시에 굉장한 부담감을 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리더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그 개인적인 삶과 조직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인 우리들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 리더가 목표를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8가지 역동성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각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리더는 자기 지식면에서 뛰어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지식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한마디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거죠. 내가 누군가. 뿐만 아니라 리더는 자신의 자질과 그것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그 독특한 방법을 통해서 더 많은 지식을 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가치 있는 피드백인데요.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리더들은 자신의 행동과 성과에 대한 그 피드백을 얻기 위해서 가치 있고 다양한 근원을 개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역동적인 리더들은 가치 있는 피드백을 의도적으로 얻고 있습니다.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 많은 리더들에게 있어서의 그 최고의 그 피드백의 근원은 자기 배우자다라는 것입니다. 포춘지가 연구한 그 선정한 200대 기업 중에 40여 명의 CEO가 첫 번째 배우자와 살고 있었는데 결혼과 가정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즉 그들은 진정으로 신뢰할 만한 가치가 있는 피드백을 제공해주는 사람과 관계를 지속하고 또 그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이를 통해서 변화를 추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학습에 대한 열망인데요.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리더들은 훌륭한 스피커인 동시에 리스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업무와 일, 조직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그 학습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끊임없는 기술과 능력을 연마하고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또 누구에게든지 배우고자 하는 겸손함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부분은 이제 호기심인데요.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리더들은 모험가가 되어야 되고 또 호기심이 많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런 모습이 되었을 때 큰 위기가 닥쳐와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리더가 목표를 성취하고 달성하기 위해서는 뭐 작은 위기부터 큰 위기까지 많은 위기가 닥쳐오는데 그것을 감수하기 위해서는 자, 이와 같은 자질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롱펠로우는 인생은 여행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보다 그 여정이 주는 의미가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인데, 다섯 번째는 역경을 통한 깨달음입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역경이 있습니다. 위기가 있고 실패가 있는데 많은 리더들은 그 어린 시절을 어렵게 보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UCLA의 그 존 우든 감독과 같은 사람들은 어렸을 때 겪었던 남다른 좌절을 통해서 오히려 그 인생 경험을 감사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통을 통해서 미래의 성공을 준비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패가 그를 성장시켰고 그의 목표는 연속적인 승리나 챔피언이 아니라 선수들이 실패와 성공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배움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전통과 변화의 균형인데요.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리더는 전통과 변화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제 전통적인 것이 있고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이제 변화되는 트렌드가 있는데요. 그 균형 감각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드 같은 사람은 유능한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개혁과 변화뿐만 아니라 전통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유명한 그 리더십 학자인 베니스는 자기 자신이 개혁과 변화에 대한 욕구가 너무 커서 전통과 안정을 고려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서 큰 문제에 봉착한 적이 있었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이 역사와 문화에 지나치게 집착했더라면 이뤄내지 못했을 일도 많았을 거라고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는 문화적인 특성을 이해하고 그것에 또 빠지지 않는 그런 그 비법을 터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개방적인 스타일과 올바른 업무 처리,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리더는 자신이 모든 문제를 다룰 수가 없고 더 잘하기 위해서 동료들과 시스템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 이제 여덟 번째인데요. 훌륭한 역할 모델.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리더는 좋은 역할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자신이 역할 모델과 선구자 노릇을 하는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더는 진심으로 그를 따르는 그 팔로워들을 만들게 되고 사람들을 그 후계자를 양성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소포클레스의 그 유명한 말이 있죠. 인간은 권력을 쥐었을 때 자신의 본성을 그대로 보여준다. 좋은 리더라고 하는 것은 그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순간순간 올바른 목표를 세울 수 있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